Yes.
SMTOWN! 저희 단체 인사부터 하기 전에
나와. 하기 전에 도영이 형의 자기소개부터 듣고 싶어요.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엔시티 127 도영입니다. 네.
정우 씨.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시티 127 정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해찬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둘째 날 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는데, 네, 아, 다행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제 공연에 이어서 오늘 또 엔시티 127 공연을 이제 무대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쟈니 형이 돌아온
네,
맞습니다.
마침 돌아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다 같이 단체 인사부터 드리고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엔시티입니다.
와.
바로 우리 쟈니 형 자기소개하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쟈니입니다.
와,
아, 했구나.
저희 다 했습니다.
나만 네.
네, 지금 또 갑자기 생각난 이야기가 있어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저희 부모님이 어제 공연을 봤는데 또 127 무대 때 함성이 그리고 떼창이 너무 멋있었다
궁금해. 엄청났다고.
아이고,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잘했습니다. 오늘도 아까 삐그덕 따라 불렀어요?
정말 따라 불렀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다음 주인가요?
진짜. 맞습니다.
예.
이 같은 곳 고척돔에서 저희 엔시티 127의 네 번째 단독 콘서트가 열립니다.
다음 주. 예.
와우.
혹시 그때도 함께 해주실 분들이 계신가요, 여기에? 자, 와, 감사합니다.
Yes.
자, 그러면 그때의 연습 겸 콘서트 맛보기 겸 오늘 다음 무대를 또 보여드릴까 하는데, 혹시나 엔시티 127의 콘서트를 한 번도 와보시거나
네. 네. 네.
네, 설마.
올 계획이 없으시거나 설마 그런 분들이 혹여나 있으시다면 약간 아, 엔시티 127 콘서트 가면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거를 조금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데, 또 그러기에 앞서 또 엔시티 127 콘서트는 우리 시즈니 분들과 함께 만드는 또 무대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무대 전에 연습을 좀 해볼까 하는데 한번 해볼까요?
네. 있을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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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다들 팩트 체크 아세요?
아, 저 도영 씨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팩트 체크 아세요? 아세요? 아세요?
제가 아세요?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좋아요.
5, 6, 7, 8.
7, 8, 9. Check the face, go check that. Check the face, go check that. Check the face, go check that. Check that. Check that. Check the face, go check that. Check the face, go check that. Check the face, go check that. Check that. Check that.
좋습니다. 바로 가시죠.
Let's go.